오늘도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제가 아는 모든 사람, 그리고 저를 아는 모든 사람을 축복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사실 몇 사람 안 돼요. 그죠? 그런데 주님이 아시는 모든 사람, 그리고 주님을 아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호흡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어지겠죠. 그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축복하면서 오늘 72쪽 관계와 배제를 진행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여정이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를 통해서, 한 민족을 통해서 우리 개개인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불신앙, 그리고 반항, 하나님의 책망, 그리고 회복과 구원을 보여주는 그림이다. 성경을 지나간 이스라엘의 역사로만 보면 성경 말씀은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성경은 나 개인에게 주시는, 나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고, 이스라엘의 그 변화와 회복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어지고 회복되어질 것인지를 하나님은 예정으로 보여주시는 것이 성경이다. 그렇게 하시고 72쪽 첫 번째 줄 진행합니다. 민수기 13장에는 유명한 바란 광야 가데스에서의 반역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12명의 정탐꾼들을 파송했습니다. 같은 시간에 같은 땅을 정탐했는데 전혀 다른 보고가 있었습니다. 뭐 때문에 이 다른 보고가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시각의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정탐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 중에 갈렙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민수기 13장 30절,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여러분, 이 갈렙은 누구의 후손이냐 하면 역대상 1장 36절 말씀에 보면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의 후손 중에 그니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그니스의 후손이 바로 이 갈렙이에요. 그리고 갈렙이 유다 지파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사람이 야곱의 후손도 아니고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이 다시금 이스라엘의 유다 지파의 족장이 되어졌을까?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할 때는 순수 이스라엘 민족만 출애굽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많은 민족들이 포로로 잡혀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나도 너희들과 함께 출애굽하기를 원한다 라고 하면서 따라 나선 사람들, 그 사람들과 그리고 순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합쳤을 때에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장정이 60만 3,550명, 그리고 어른과 아이들까지 200만 명이라고 그렇게 추산합니다. 여러분, 요즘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외국에서 사람들 입양을 해요. 그죠? 입양을 해서 이스라엘 사람으로 그렇게 인정을 해줍니다. 이 출애굽 당시에도 그랬기 때문에 에서의 후손 갈렙이 이스라엘 지파에 이스라엘의 흡입이 되어졌고 그 중에서 유다 지파로 선택을 받았고 그리고 유다 지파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10명의 사람들은 우리는 올라가서 그 백성들을 치지 못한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장대한 사람들이다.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여러분, 이 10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부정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메뚜기들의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려요. 메뚜기는 양식을 갉아먹는 존재예요. 야, 정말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이구나. 그렇게 스스로를 정죄합니다. <clears throat> 10명의 정탐꾼은 자신들을 스스로 메뚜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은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10명의 불신이 온 백성들에게 확산되어져 버려요. 여러분, 원망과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요, 경계가 없어요. 접촉되어지는 모든 것을 오염시켜버립니다. 이 10명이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오염시켜버렸다.
그때 여호수아가 나서서 말을 합니다. 그 땅을 탐지한 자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여러분, 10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에 대해서 그 주민을 삼키는 땅이라 그랬어요. 그 땅에 대해서 악평을 했어요. 근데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심히 아름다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여러분, 똑같은 땅을 봤는데 왜 10명과 두 사람은 이렇게 큰 차이의 시각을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나는 말을 하고 있을까? 여러분, 10명의 사람들은 그 땅을 사실 그대로 봤어요. 그 주민을 삼키는 땅. 지금 이스라엘 땅을 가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울창하고 숲이 울창하고 그렇게 강이 많고 물이 많은 곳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3500년 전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1948년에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고 난 뒤에 관개 시설을 그렇게 많이 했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의 이스라엘이 모습을 갖추어 가는데 그전에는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10명의 정탐꾼들은 눈에 보이는 그 현실대로 얘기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심히 아름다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지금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10명의 사람들은 된 일을 본 거예요. 2명의 사람들은 앞으로 되어질 일을 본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은 된 일을 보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봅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이 뭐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숙제를 하나 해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태초에 만드셨던 그 에덴의 동산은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에덴 동산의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렇게 질문을 하면 99%의 성도들, 그리고 목사님들 중에서도 99%의 목사님들이 에덴 동산이 어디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유프라테스 강 옆에 있었다고 말을 해요. 유프라테스 강. 많이 들어봤죠, 그죠? 창세기에 나오는 유프라테스, 지금 저 튀르키예 그리고 시리아, 이라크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강줄기예요. 그죠? 이 유프라테스 강이 티그리스 강과 만나서 샤트 알 아랍 강이라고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다시. 그런데 그 유프라테스 강 옆에 에덴 동산이 있었다라고 성경을 보면서 가르치기 때문에 우리는 에덴 동산의 정확한 위치를 자꾸만 혼돈을 해요. 근데 여러분, 거기에서 말하는 그 유프라테스 강, 지금 말하고 있는 구글 지도를 검색하면 나오는 그 유프라테스 강은 성경에서 말하는 유프라테스 강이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정치의 함정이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정치인이 그 백성들을 통솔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 종교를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정일치의 사회입니다. 이 유프라테스 강은 성경에 나오는 에덴이 있던 장소다. 여러분, 이렇게 가르치면 그 땅에 있는 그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다른 데로 갈까요? 가지 않을까요? 이곳을 안 떠나요. 다른 데 있는 이민족들도 바로 이곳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안간힘을 써요. 그러면 정치인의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백성들이 몰려들어요. 나라가 점점 점점 더 커져요. 그래서 유프라테스라고 하는 그 강을 지금의 유프라테스 강으로 끌어왔을 뿐이지 지금의 유프라테스 강이 성경 창세기에서 말하는 유프라테스 강은 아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노아 홍수가 일어났을 때 궁창 위에 있는 물이 다 쏟아졌잖아요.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만드실 때 물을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노아 홍수가 있기 전까지는 마치 비닐하우스처럼 이 지구를 물이 이렇게 덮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침이 되어지면 안개가 올라와서 지면을 적셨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비가 오지 않는 대신에 안개가 지면을 싹 덮었다는 얘기. 그런데 여러분, 노아 홍수가 있을 때에 저 땅속에 있던 깊음의 샘들이 터져났잖아요. 하늘 위에 궁창에 있던 물들이 다 쏟아졌잖아요. 그리고 성경은 홍수가 끝난 후에 물이 물러갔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올라갔더라가 아니고 물이 물러갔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이 올라갔었으면 지금도 하늘 위에 궁창이 물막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에덴 동산이 있을 그 당시는요, 지금보다는 해수면이 훨씬 낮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여러분, 지금 바다의 평균 깊이가 몇 메타가 되어질까? 이스라엘이 있는 그 서쪽에 있는 지중해 바다에는 10,000메타가 넘는 해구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말하는 그 남쪽에 있는 인도양도 10,000메타가 넘는 바다가 있어요. 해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자주 가는 사이판 괌 그 옆에 보면 마리아나 해구가 있고 가장 깊은 챌린저 해구가 있습니다. 깊이가 11,000m예요. 바다의 평균 깊이는 3,800m. 그러면 육지의 평균 높이는 얼마나 되어질까? 육지의 평균 높이는 780m예요. 바다의 평균 깊이는 3,800m이고 육지의 평균 높이는 780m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비교가 됩니까? 지구상에 물이 지금 얼마나 많으냐 하면 지구에 있는 산들을 다 밀어서 바다를 메꿔서 이 육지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버리면 이 육지 전체를 높이 2,500m로 물이 다 덮을 수 있는 양이 지금의 물량이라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 가운데 지금 바다에 있는 그 물 가운데 3분의 1만 이렇게 뽑아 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말하는 그곳은요, 바다와 접해 있는 강이 아니고 그냥 저 산 꼭대기에 있는 꼴짜기에 불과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그 유프라테스가 성경에서 말하는 에덴 동산이라 그러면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그곳으로 보내야 돼요. 성경의 궁극적인 목적은 에덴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죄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 모습으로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는 에덴을 회복해야 된다. 그러면 그 유프라테스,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갈대아 우르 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뽑아서 가나안 땅으로 보내버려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대아 우르가 있는 바벨론으로 보냈다가 다시 회복될 때가 되어지니까 다시 그들을 뽑아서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시더라. 가나안이 뭐이기 때문에 그곳이 바로 에덴이 있던 장소이고 그곳이 회복되어져야 될 에덴 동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지금 그 땅을 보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심히 아름다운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안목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사실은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요, 우리의 믿음은 항상 다른 사람과 나를 자꾸 비교를 해요. 우리의 믿음은 그 어떤 사람과 비교하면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한반도에서 제일 높은 산을 우리는 백두산을 꼽습니다. 그죠? 2744m. 여러분, 저 백두산이 왜 저렇게 높게 느껴질까? 왜냐하면 백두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주변을 훑어보면은요, 주변에 산이 없어요. 자기 혼자만 우뚝 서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높은 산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여러분, 그곳에서 저 티베트 지역으로 좀 더 달려보면 티베트 지역에는요, 높이 4000m 고원, 5000m 고원지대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의 찡짱 열차라고 하는 그 철도는요, 길이가 1900km인데 해발 고도 몇 메타를 달리느냐 하면 4000m 높이에서 열차가 달려요. 가장 높은 철도역은 5000m에 있다 그래요. 여러분, 백두산 높이는 2700m인데 기차역이 5000m에 있대요, 여러분.
그 5,000m 기차역에서 만약에 백두산을 내려다 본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산으로 보이겠습니까? 아니면 물 웅덩이로 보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지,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어떻게 보실지, 우리는 절대적인 존재에 나를 맞춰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에 나를 맞추는 것이 아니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를 맞춰요. 그래서 나는 저 사람보다 믿음이 좋아. 나는 저 사람보다 주일을 더 잘 섬겨. 나는 저 사람보다 전도를 많이 해. 근데 여러분, 내가 모르는 사람들 중에 나보다 주일을 더 잘 섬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전도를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헌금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선행을 더 많이 베푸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적이라는 얘기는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어떤 존재에 대해서만 비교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요, 이 상대적인 비교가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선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첫째 볼 수 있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